럼블이 좋아? <laughs> 럼블이 뭐 하는 거? 응? 카페트에서 뭐 하는 거? 어, 이거 뭐, 왜 그러지? 좋아서 그러는 거야? 응? <laughs> 어? 어디 가려운 건 아니지? <laughs> 응? 좋아서 그러는 거야? 혹시 이 있는 거 아니야, 우리 럼블이? <laughs> 좋아, 좋아? 꼬리도 그렇게 흔들고, 오, 하나만 해, <laughs> 럼블아. 좋은 거야? 응? 좋아, 좋아? 응? 응, 어? 계속 해봐. 아우, 귀여워. <laughs> 음, 좋아요. 어, 좋아. 아이, 귀여워라. 아이고, 귀여워. 근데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. 응? 귀엽긴 한데. 표정도 심각하고. 응? 어디 가려운, 언니가 좀 긁어줄까, 럼블아? 어디 가려운 데 있어? 응. 머리가 가려운가? 응? 아니면 이 카페트가 마음에 들어? 음, 음, 어디가 좀 가려운 것 같은데 언니 좀 긁어줄까? <laughs> 손 대지 마. 내 몸에 손 대지 마. 알았어, 알았어. 아우, 아우, 나도 손 대기 싫어. 응? 가려운 것 같으니까 그걸 도와줄라 그랬지. 음, 음. <laughs> 알았어, 더, 더 부비부비 긁어. 옳지. <laughs> 신나, 신나. 좋아, 좋아. 신나, 신나. 응. 에이, 귀여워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안 할게, 안 할게. 카페트, 카페트 즐기세요.